안녕하세요. 채다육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아침 7시 30분 정도 됐고요. 비가 여기는 좀 제법 왔답니다. 아이들을 물거품이 심했는데 그 비를 맞고 비보약을 맞고 한층 더 예뻐지고 그리고 더 다져지고 그리고 많이 성장 속도가 나타나겠죠. 그리고 너무 싱그러워요. 이쪽은 제일 여기 시래기 있는데 이렇게 선반 있는데 이쪽에 아이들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 비를 맞아서 있는, 비를 맞고 이렇게 안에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안에서 새 잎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올리비아도 제가 하도 안 예쁘게 자라서 이거 다 적심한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다져지고 있죠. 핑크딥스도 이게 1,000원짜리라면 믿겠어요? 제가 1,000원짜리 데리고 와서 이렇게 키운 아이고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거의 1,000원짜리인 것 같아요. 얘도 1,000원짜리 이렇게 합식한 거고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얘는 아니고 얘도. 저쪽으로, 이쪽은 좀 제가 요 장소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이제 눈 맞춤을 좀 덜하는 아이들이에요. 특히나 요 자리는 적심을 해서 아이들이 흔들거림이 없도록 이렇게 뿌리를 내릴 수 있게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해놨답니다. 요 아이 보세요. 살로 많이 컸죠. 여기 잎장이 상처 이렇게 병들어가지고 제가 이 잎장을 떼줬잖아요. 여기도 좀 물렀는데, 그래서 한쪽만 있고 여기가 없는데 그새 또 이렇게 자랐어요. 이런 아이들도 그냥 포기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한 번씩 관찰을 하면은 어느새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일단 오팔리나도 그렇고요. 또 이런 아이들이 또 정이 더 가요. 또 트루기다도 이쪽에 그 줄기가 하나 더, 목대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를 잘라줘서 이쪽이 좀 휑하죠. 이렇게 사마루도 잘 크고 있고요. 요즘은 이 아이들 보는 재미로 제가 지내고 있답니다. 지금 한창 아이들이 예쁠 때잖아요.
요 아이도 1,000원짜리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 아이는 하나를 데리고 왔는데 좀 더 데리고 올 걸 후회되더라고요. 나 몰라코도 얘도 참 웃자람이 이 목대로 이렇게 크는 아이잖아요. 목대가 커서. 근데 처음에 데려왔을 때는 굉장히 이제 잎이 풍성하니 했는데 이게 목대가 자라면서 묵은 잎들이 떨어지고 키가 크잖아요. 근데 이 아이도 나름 이렇게 매력이 있는 아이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런 아이들이 오래된 아이죠. 엄마 이게 뭐래? 묻었네. 그래도 이렇게 해서 1년을 키운 아이. 여기 요 아이, 요 잎은 이거 떼줘야 되겠죠. 이렇게 골드스톤 마리아. 빗물을 비를 엊그제 내리는 비를 다 맞췄어요, 아이들을. 그래서 이게 좀 이렇게 잎이 이렇게 무른 아이들도 좀 보이고, 근데 이 잎장들은 빨리 떼줘야 돼요. 촬영하면서 이렇게 보면은 아이들이 상태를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엽진 거 떼주고 또 아이들 상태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촬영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놓친 아이들이 있잖아요. 물방울은 다 털어졌고요. 이 아이 밑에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띄워줘야 돼요. 근데 일부러 그렇게 띄려고 하지 말고 좀 더 이제 지켜가면서 보면서 이게 이제 조금 마르면은 이런 아이들은 이제 물이 많이 차서 짓물러서 그러니까 가위찜 내서 빨리 마르게끔 해서 잎을 떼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레드폴. 심포니. 얘는 블랙로즈, 블루오션, 입수. 얘도 1,000원짜리. 수련을 제가 요 하나 키우고 있는 중에 이제 요 아이를 데리고 왔잖아요. 요 아이도 이제 3,000원에 저렴하게 데리고 왔어요. 이게 묵은둥이에요. 목대가 꽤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길게 그렇게 키우고 싶지가 않아서 그거를 잘라가지고, 이것도 적심한 아이예요. 근데 지금 뿌리 활착이 잘 돼서 이게 뿌리 활착이 잘 되고 있는 중이랍니다.
팅커벨. 지금 햇빛이 서서히 들고 있어요. 흑사, 여기 라조야, 엘렌 이쁘죠? 제시카, 이브닝 스타. 위에서 볼까요? 위에서 보는 게 예쁘네요. 이 아이도 참 예뻐요. 이 아이가 토파즈. 나이키 문스톤. 얘는 흑사, 라조야, 다나, 루비다나. 루비다나는 좀 빨갛죠. 킹포세이스, 마디바, 기안트. 이렇게 여기까지 아이들을 소개를 시켜드렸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화면에 이렇게 보이지가 않아서 다 담을 수가 없어서 <clears throat> 천천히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동영상을 찍을 때 빨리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그 카메라를 이렇게 지나갈 때 제가 영상을 보면 참 빨리빨리 정신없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오늘은 좀 천천히 천천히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조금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유튜브님들은 참 구도를 잘 잡으시더라고요. 화면이 너무 예쁘게 잘 아이들을 촬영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은 이제 늘겠죠. 위에서 볼까요? 위에서 이렇게 비치는 게 아이들을 더 예쁘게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여기 공간이 되게 작아요. 협소해요. 여기 이 틈새에 촬영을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화분도 엎어먹고, 좀 제가 촬영하기가 조금 불편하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예쁘게 다른 분들도 옥상, 베란다, 바깥에 어느 곳이든 지금은 다육이들이 한참 예쁠 때예요. 정말로. 또 비까지 와서 비를 맞고 난 아이들, 비를 맞고 난 다음날 아이들 모습은 더 싱그럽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거실 문 열고요. 테라스 나와서 아이들 점검하는 일입니다. 그냥 요 아이들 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그죠? 저뿐만이 아닐 거예요. 다들 같은 마음일 거예요. 요 립스틱. 제가 작년에 대품 보내고 나서 데리고 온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다면 몇 개 더 있어요. 제가 립스틱을 좋아해가지고. 흑장미도 서서히 이렇게 물이 들어지고 있고요. 얘는 흑장미 금, 육종 마리아도 이제 이 잎에 상처가 있는 잎들이 이제 조금씩 하엽져서 밑에 떨어지죠. 그리고 안에 속에 있는 아이들이 잎장이 나오기 시작했답니다. 녹기라는 올해는 꽃을 못 봤어요. 일단 휴밀리스, 로사. 로사는 약간 치마를 둘렀어요. 이게 창이 치마를 두르면 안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 치마 두른 이 아이들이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한참 걸려요. 올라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 아이들은 이제 나중에 하엽이 져서 다 떨어져 나가야 될 거거든요. 그리고 속잎들이 나오면서 더 이제 그 모양은 더 작아지겠죠. 물을 그렇게 많이 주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창 종류는 이렇게 치마를 두르지 않, 치마를 두르게끔 이렇게 관리를 하면 안 된답니다. 그것만 조심하면은 창은 예뻐요. 아마데우스. 예쁘다. 손톱 보세요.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 레이디스 핑거도 분갈이하고 폭풍 성장했어요. 골든 라벨. 이 아이도 예쁘네요. 볼. 엘크혼. 그 다음에 벨라도나, 벨라도나, 벨라도나. 이 아이는 정말 <laughs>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아이. 매번 촬영할 때 소개해드리는 아이. 퍼플 드림 색깔이 빨개가지고 예쁘죠. 이 아이도 정말 예쁘네요. 이 아이가 1930이래요. 1930. 그리고 아이보리도 제가 몇 번 실패하고 데리고 온 애, 야콜, 펜헤라, 페네라, 펜테라, 페네라, 로라.
제이드 포인트, 제이드 포인트. 그 다음에 서브림, 로조, 로조야? 로조, 로조. 그 다음에 샤이키, 그 다음에 연등. 연등도 굉장히 많이 컸어요. 파랑새, 아, 파랑새 정말 2년 키운 파랑새, 골드 동원, 꽃마리아, 아, 꽃마리아, 나타, 그 다음에 소래, 마왕, 그 다음에 육아, 아론스, 아론스도 많이 다져졌어요. 그죠? 그 다음 푸에블라, 청우, 핑크 라우토, 핑크 라우토, 츄비립스, 츄비립스, 알바 뷰티, 레오파드 금, 레오파드 금. 이 아이도 정말 인내심이 많이 필요한 아이예요. 지금 이 묵은한 잎들은 다 이제 떨어져 나가야 돼요. 그리고 지금 새 잎들이 나오죠? 레오파드 금, 골드 동원, 골드 동운, 몬타니아, 크리스마스, 이 아이가 류알 레보니, 얘는 SP, 야생 콜로라타도 많이 자랐고요. 그 다음에 매창, 얘는 누브라, 얘는 얘가 에키문스톤, 이게 스노우 엘리안, 스노우 엘리안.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쪽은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장마만 잘 지나가면 또 올 한 해도 아이들이 잘 크고 잘 보낼 것 같아요. 벌써부터 <laughs> 올 한 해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테라스에서 지금 2년을 넘게 보냈기 때문에 올해도 잘 지나갈 거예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